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예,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색소폰 가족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색소폰 연합회가 창립하다 보니까 우리 연합회 회원이 제가 파악한 것이 한 이백오십 명 정도 파악이 됐어요. 예, 파악이 안 된 사람까지 합하면 한 삼백 명 정도는 우리 군대에 색소폰 동호인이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 내년도에 색소폰 페스티벌을 갖다 가지려고 합니다. 예, 이월 중으로 어, 십 년 페스티벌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이 그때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포도 축제 기간 중에 우리 전국대회를 또 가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우리 색소폰 연합회가 어, 날로 발전되기를 기원하면서 좀 간단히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먼저 우리 색소폰 동호회 연합회 송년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우리 그, 어, 색소폰 동호회가 오늘을 계기로 해가지고 서로 회원 간의 친목도 도모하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발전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에, 저희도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색소폰은요 정말 그 어, 정신건강, 육체적인 건강도 그렇고 정말 도움이 되잖아요. 예? 치매 예방이 최고잖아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게 오래오래 동안 색소폰 부르시면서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laughs> 말이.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